아, 또 오랜만에 수성못에 저녁에 들렀다. 수성못 야경을 해서 엊그제 모처럼 만에 우리 형제들이 동생 집에서 어느 날 점심을 먹었다. 거기에는 직장 다니는, 최근에 직장 다니는 조카도 있었는데, 아직 동생들은 뭐 직장 생활을 하는데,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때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도 하는데, 그때 이야기를 한다는 게, 어, 저녁에 이제 카톡으로 우리 형제들이 어, 공동 카톡으로 어, 보는 데가 있는데 한번 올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삼십 년 넘게 직장 생활을 마치면서 나의 경험을 토대로 특히 직장인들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다 옳은 것은 아니지만 내 방식대로 내 경험으로 한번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스트레스, 모든 질병의 근원이다. 뭐 직장 생활하면서 뭐 정도의 차이지 스트레스가 안 받는 사람도 없고 많이 받을 때도 있고 적게 받을 때도 있는데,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하느냐, 그 방법이 이제 중요한 거지. 옛날에는 이래 보면은 때로 뭐, 어? 상하 좌우 상사들, 동료들, 민원 다 이제 정도의 차이지 스트레스를 이제 받았지만, 뭐 동료나 뭐 상사의 경우에 특히 뭐 옛날에는 술 한 잔을 하거나 뭐 술 한 잔 상사가 사거나 이래가 그때 뭐 이제 좀 풀고 했는데, 그, 그거는 뭐 그때 뭐 임시 미봉책에 불과하고, 아이 그러다 먹다 보면 술 많이 먹다 보면은 다 속도 쓰리고 뭐 지 몸만 상하는 거야.
물론 이제 시대가 많이 바뀌어가 요즘에는 뭐 특히 코로나 이후로는 뭐 서로 술 권하고 특히 젊은 세대 술 뭐 권하는 그런 어 이제 생활이나 또 오래도록 뭐 저녁에 뭐 술 먹고 그런 친구들도 거의 없지만은 또 거기에 또 뭐 직장에 있었던 일 때문에 그 계속 고민하고 집착하고 끙끙 앓고 이러면 지 몸만 상하는 거야. 지 몸만 상하는. 남이 내 인생 살아주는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 너무 의식하지 말고 내 건강 생각해가지고 이제 스트레스는 안 받을 수 없는 거고, 아까도 얘기했던 정도 차이라고 했는데 그 스트레스 해소하는 방법을 혹시 해소하는 방법을 잘 이제 연구를 하고 실천하면은 뭐, 뭐 그렇게 뭐 건강에 크게 뭐 해함이 없이 뭐 직장 생활을 원만하게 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뭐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때로는 뭐 동료든 뭐 상하 좌우 누구든 간에 좀 뭐 내 입장에서는 또 나쁜 놈들이 있어. 실제로 있다고. 내 입장에서 그래. 또 상대 입장에는 또 뭐 또 상대 입장에서는 또 안 좋게 볼 수도 있고. 전부 자기 중심이야, 세상은. 그럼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하느냐. 술이나 담배를 피우거나 이래 하지 말고, 그러면 내 몸이 더 상한단 말이야. 나도 옛날에는 뭐 술을 좀 먹었지. 그 어느 순간에 야, 이거 왜 내가 내 몸 상하면서까지 이거 술을 먹, 이건 아니다. 어느 순간부터 거의 술을 안 먹는데. 물론 담배는 아예 안 피우지만. 자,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뭐 가벼운 운동을 한다든가, 꼭 뭐 거창한 운동이 아니라 가벼운 운동을 한다든가, 안 그러면은 걷기를 한다든가, 또 뭐 실내 운동을 한다든가. 그렇게 하면은 스트레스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건강에도 오히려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어떤 여직원, 신입 직원이 들어왔는데 우리 팀원에 아, 얼마나 당찬지. 나이도 어리지만은 제일 어린 직원인데 그 뭐 상하 좌우 민원 뭐 그렇게 민원 스트레스를 많이 이제 받아도 참 이래 감정 기복 없이 참 잘 직장생활 잘 하는 걸 보고 놀라서, 그래 한 번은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하는지 가만히 봤는데, 이 친구는 이제 그 뭐 횟수는 잘 모르겠는데 어 일 마치고 이제 뭐 가끔 요가를 하는 것 같아요. 어디 뭐 사무실 주변에 뭐 학원에 가는지 요, 요가, 요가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야, 그래 내가 야, 이, 이 친구 참 대단하다. 그래 보통 뭐 물론 뭐, 뭐 술 먹는 거야 남녀 불문이고 뭐 담배도 마찬가지지만, 또 어떤 경우는 또 특히 어떤 여자들 같은 경우는 그 스트레스를 이제 그 해소하려고 음식을 막 많이 먹는 그런 사람도 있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식을 해요. 과식. 과식하면 그 몸에 나쁘죠. 해롭죠. 그 스트레스에서 좋은 방법이 아니지. 그 술이나 담배, 또 과식 이런 거는 백해무익하지. 그 다음 한 가지 중요한 거야. 스트레스를 이제 그 너무 심각하게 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이제 받아들이는 이제 입장에서 가볍게 보라 이거야. 가볍게. 가볍게. 어? 뭐 절대적으로 일 잘하고 절대적으로 옳은 사람 없어. 전부 어 약간 정도 차이가 있고 이렇지. 그러면은 내 입장에서 내 건강을 생각해가지고 뭐 안 맞으면은 아 막 속으로 욕해버리고, 안 그러면 밖에 나와서 막 욕해버리고 그래요. 그래서 속으로 그거 알고 있으면 내 몸만 상하고. 아 그리고 뭐 스트레스도 뭐 정도의 차이지만은 뭐 아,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그런 직장 생활을 어쩔 수 없는 그런 것이다 생각하고 가볍게 홀를 털어버리고, 어? 일뿐만 아니고 또 뭐 승진, 뭐 인사이동 등등 뭐 내 입장에서 어 뭐 안 맞는 거지. 그러면은 이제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많이 받지만은 아, 길게 멀리 보고 승진이 또 능사는 아니고, 승진했다고 그 사람이 어? 백 퍼센트 능력 있는 사람도 아니고 운도 따라 되는 거고. 주변에는 일찍 진급해가지고 일찍 나가는 사람도 꽤 봤고, 뭐 크게 진급 안 해도 참 무탈하게 직장 마치는 사람도 꽤 있고 이런데, 어? 뭐 무탈하게 직장생활 마치는 것도 참 좋은 거예요. 얼마 남지 않은 직장생활, 내 동생도 가끔 그런 전화가 예전에 왔는데, 뭐 마실 때 얼마 안 남아가지고 이제 좀 멀리 이제 보냈다고. 아, 그것도 스트레스 받는다고 술 먹고. 그 내가 그런 거는 이제 얼마 남지도 않은데 그거 신경 쓰지 마라. 어? 술 먹고 이러면은 내 몸만 상하는 거야. 그리고 그 스트레스가 또 집에 가서 술 먹고 이러면 집에까지 끌고 들어오면 또 가족들한테도 영향이 있고. 아, 나도 옛날에 뭐 그런 경우는 있었지만, 아, 그게 안 좋은 거야. 뭐 비단 직장만 그런 건 아니지만, 특히 이제 삼십 년 넘게 직장 생활을 했던 인생 선배로서 내 경험을 토대로 이야기를 한다면, 직장 생활을 할 때 자기 자신의 입장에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스트레스 해소. 뭐 어떤 경우든 간에 내 몸을 상할 정도로 그 스트레스에 너무 굴하면 안 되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첫째는 마음가짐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아들이는 마음가짐. 마음가짐. 아주 가볍게 업무든 뭐, 뭐, 이 동료 관계든 간에 뭐 어차피 뭐, 이 직장 생활 하는 중에는 뭐 같이 일하지만은 이제 전부 이제 뭐, 이 다른 데로 이동하고 안 만나거나 퇴직을 하게 되면은 그래서 끝나는 거야. 끝나는 거지. 어, 남이야, 남. 그러니까 아주 개인적으로 뭐 아주 친한 사람은 뭐 소수 빼고는 사실 연락할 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같이 이제 생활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뭐 스트레스가 이제 어, 받는 거고, 주기도 하고, 스트레스 받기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또 상대한테 스트레스를 주기도 해요. 그러니까 상대 입장도 생각하고 내 입장만 생각할 게 아니고 가볍게 받아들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잘 찾아야 됩니다. 절대 술이나 담배, 과식은 백해무익, 백해무익. 스트레스 등등 때문에 내가 주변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런 것 때문에 직장 생활을 제대로 못하고 어? 마치는 경우도 주변에 들어봤어요. 꽤 봤어요. 어? 진급 때문에. 뭐 혹은 뭐 일하면서 스트레스, 대인관계 때문에 뭐 나 또한 한때는 뭐 다 비슷하게 어려움 겪었지만 특히 인간관계, 일. 어떤 경우는 일보다 특히 동료관계, 직원 간의 그 관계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경우가 많, 참 많았, 많아요. 뭐, 뭐 상급자든 하급자든 동료든 간에 다 그래요. 아, 참, 그나마 이제 그 직장 문화가 옛날보다는 참 많이 바뀌었어요. 어차피 시대가 바뀌니까 그럴 수밖에. 옛날에는 시, 에? 술잔 돌리고, 그 술 안 먹으려고, 에? 밑에 걸어 놓고 몰래 붓고, 아이고, 속 쓰리고 몸 상하고. 그 요즘에는 뭐 코로나도 겪고 요즘에는 없지. 그 뭐 위생적으로 얼마나 나빠요. 그. 정말 옛날에는 그 진짜 나쁜 나라지. 요즘 신세대는 저녁에 밥 먹자 술 한잔 하자 하면 거의 안 해요. 어? 물론 더러는 뭐 신세대라도 뭐 술 좀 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 <clears throat> 여도 보면은 저녁에 지금 막 청소년들 운동하고 이러는데, 이게 하여튼 쌓인 스트레스 푸는 데는 운동이나 꼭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어떤 여직원애가 요가, 아, 또 그건 그 운동, 그런 요가를 해 그런지 스트레스를 나름대로 다 이제 에, 받을 건데, 뭐, 어, 직장 생활 하면서 참 감정 기복 별로 없이 참 일하는 거 보면은, 아, 역시 스트레스 해소하는 방법이 달라, 달라야 된다, 이게. 아이고, 이제 이 년 남은, 직장생활 이 년 남은 내 동생도, 아이고, 아직도 뭐, 이, 스트레스 받으면 뭐 술 먹는다 하는데. 내가 계속, 그거 네 몸만 상한다. 어? 스트레스 해소하는 방법을 바꿔라 했는데. 술, 담배. 그게 당장은 이제 아닐지라도 그게 또 후일, 그 후유증이 드러나게 마련이야. 아, 저녁 되니까 뭐 얼마 안 있으면 이제 뭐 봄이 다가오는데, 아직은 저녁에는 이월 중순 저녁에는 날씨가 쌀쌀하네. 그렇지만 이 수성못 주변에 야경은 참 멋지네. 이 포근하고 평온하고 이 평온한 평온함. 그 스트레스도 이런 평정심으로 가볍게 받아들이면 돼요. 물론 뭐 개인적인 성격 영향도 많지만 성질이 급하거나 낙천적이거나 개인 성향도 많지만 어쨌든 자기 건강을 위해 가지고 가족 건강을 위해서도 스트레스를 가볍게 받아들이고, 어? 가볍게 받아들이고 해소하는 방법을, 옳은 방법을 찾고 그렇게 하면은 뭐 원만하게 직장 생활을 오래도록 할 수 있어요. 건강을 해치지 않고. 뭐 비단 직장만 그런 거다, 직장 생활만 그런 것도 아니고 인생사 다 그런 것 같아요. 인생사가.
<clears throat>